우리 주 하나님 큰 영광과 존귀를 받기에 합당하신 지금 여기 계신 하나님, 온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는 큰 권능과 능력으로 주의 말씀 이루시리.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주임대 하실 때 모든 만물 경배하리. 어두운 권세 물러가네. 오셔서 오셔서 다스리소서. 거룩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거룩 거룩하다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 왕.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 왕. 어제도 계셨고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 왕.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 왕. 거룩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두 손을 높이 들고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우리 온 열방이 외치면서 거룩 거룩하다.
하나님 나라 임하네. 거룩 거룩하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찾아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내가 너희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너희가 들어가면 나 주가 쉴 때에 땅도 쉬게 하여야 한다. 여섯 해 동안은 너희가 너희 밭에 씨를 뿌려라. 여섯 해 동안은 너희가 포도원을 가꾸어 그 소출을 거두어라. 그러나 일곱째 해에는 나 주가 쉼으로 땅도 반드시 쉬게 하여야 한다. 그 해에는 밭에 씨를 뿌려도 안 되며 포도원을 가꾸어도 안 된다. 거둘 때에 떨어져 저절로 자란 것들은 거두지 말아야 하며 너희가 가꾸지 않은 포도나무에서 저절로 열린 포도도 따서는 안 된다. 이것이 땅의 안식년이다. 땅을 이렇게 쉬게 해야만 땅도 너희에게 먹거리를 내어줄 것이다. 너뿐만 아니라 남종과 여종과 품꾼과 너와 함께 사는 나그네에게도 먹거리를 줄 것이다. 또한 너희 가축도 너희 땅에서 사는 짐승까지도 땅에서 나는 모든 것을 먹이로 얻게 될 것이다. 아멘.
샬롬, 여러분 이번 한 주 잘 지내셨나요? 요새 날씨가 하루하루 다르게 변하고 있는데 외출 시 겉옷을 꼭 잘 챙기고 건강한 모습으로 있다가 얼굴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유대인의 절기에 대해서 알아가 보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어떤 절기를 배웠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속죄일 이렇게 네 가지를 지금까지 알아왔습니다. 가장 최근 것부터 확인해 볼까요? 지난주에 알아봤던 속죄일은 어떤 날인가요? 속죄일은 이스라엘 자손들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 속죄 제사를 드리는 날입니다.
이 속죄일은 일 년에 한 번 있는 특별한 날로 속죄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은 수송아지와 염소의 피로 자신과 이스라엘 자손들의 죄를 속죄한 후 성막 중 하나님께서 임재해 계시는 지성소에 들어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인해 하나님 아버지께 언제든지 나아갈 수 있는 우리는 이 속죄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대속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초막절은 유대인들이 무엇을 기념하는 절기인가요? 초막절은 이스라엘 자손들을 이집트 땅에서 탈출시켜 광야의 초막생활 가운데 돌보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칠칠절은 어떤 절기인가요? 칠칠절은 하나님께 농사의 수확물에 대해서 감사하고 그 수확물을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즐거워하는 절기입니다. 그럼 유월절은 유대인들이 무엇을 기념하라고 하나님께서 정해주셨나요? 노예였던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로부터 탈출시킨 하나님의 구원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이스라엘에 내린 하나님의 열 번째 죽음의 재앙은 어린 양의 피를 상인방과 문설주에 바른 이스라엘 자손들의 집을 넘어갔고 이를 계기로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 땅을 나올 수 있었습니다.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속죄일, 이 절기들에 대해서 여러분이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언제 휴식 시간을 가지시나요? 여러분 중 휴식 시간 없이 하루하루를 매우 바쁘게 살아가고 계신 분은 없으신가요? 쉼이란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쉼을 통해 힘을 새롭게 얻고 얻고 다시 일어섭니다. 어, 아직 하나님의 약속의 땅인 가나안으로 들어가지 아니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서 지켜야 할 규례들을 알려주십니다. 여러, 여러 규례 중 하나가 바로 쉼과 관련된 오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우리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찾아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내가 너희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너희가 들어가면 나 주가 쉴 때에 땅도 쉬게 하여야 한다. 여섯 해 동안은 너희가 너희 밭에 씨를 뿌려라. 여섯 해 동안은 너희가 포도원을 가꾸어 그 소출을 거두어라. 그러나 일곱째 해에는 나 주가 쉼으로 땅도 반드시 쉬게 하여야 한다. 그 해에는 밭에 씨를 뿌려도 안 되며 포도원을 가꾸어도 안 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들어갈 땅을 쉬게 하라고 하십니다. 근데 그 땅을 언제 쉬게 하라고 말씀하고 계신가요? 일곱째 해에 쉬게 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하십니다. 나 주가 쉼으로. 이는 창세기를 통해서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이 장은 하나님께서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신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육 일 동안 우주와 동식물, 인간을 만드시고 일곱째 되던 날에 창조하시던 일을 마치시고 끝내시며 쉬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곱째 날을 거룩하고 복되게 하셨습니다. 일곱째 날이 안식일로 쉬는 날인 것처럼 일곱째 해도 안식년으로 창조주 하나님께서 지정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땅을 쉬게 하라고 하십니다. 땅은 우리 인간의 삶의 터전이고 생명 유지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일곱째 해에 그 땅을 쉬게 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안식년을 지키게 하심으로 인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다른 표현으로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 섭리의 주인이시라는 것입니다. 일곱째 해에는 밭에 씨를 뿌리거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럼 농사를 짓지 못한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 해 동안 굶어서 매우 어려운 생활을 하라는 말씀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읽은 새번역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어, 개역개정 성경 레위기 이십오 장 육 절에서는 안식년의 소출은 먹으라고 하십니다. 가꾸지도 않고 심지도 않고 자연적으로 땅에서 생산되는 것은 먹어도 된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그 소출은 너뿐만 아니라 남종과 여종과 품꾼과 너와 함께 사는 나그네에게도 먹거리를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땅의 자연적 생산물을 충분히 거두어 먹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는 또한 인간의 노력과 수고 없이 땅의 소출을 먹게 하시는 것입니다. 쉼과 함께 먹고 돌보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바로 안식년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말씀과 섭리를 더욱 신뢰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내가 라는 주어로 많은 활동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라는 주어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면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돌보심의 섭리를 잘 느끼게 됩니다. 자신이 열심히 일해서 땅의 생산물을 얻게 되는 육 년 동안에는 느낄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를 비로소 몸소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경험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섭리를 더욱더 신뢰하게 하고 좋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경배를 자연스럽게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함께 사는 세상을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뿐만 아니라 자연 세계도 창조하셨습니다. 따라서 사람 사이뿐만 아니라 사람과 자연 세계 사이에서도 서로 연관이 있고 따라서 사람은 자연과 함께 하는 공동체인 것입니다. 환경과 자연을 잘 관리해야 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역할인데 우리는 자연과 환경을 함께 공존하는 대상으로 생각하지 않고 수단으로 사용해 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농사를 지으며 살게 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특별히 땅을 쉬게 할 것을 말씀하신 것을 생각하며 우리가 환경과 자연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와 환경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가 작동하고 있음을 알고 두려워하거나 걱정하지 말고 그 안에 거할 줄 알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부정하는 순간 우리는 우리가 주인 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와 관련된 시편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집을 세우는 사람의 수고가 헛되며 주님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된 일이다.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눕는 것, 먹고 살려고 애써 수고하는 모든 일이 헛된 일이다. 진실로 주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사람에게는 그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복을 주신다. 우리 중등부 친구들 모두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넉넉한 돌보심의 섭리가 있음을 믿고 그 섭리 안에 거할 줄 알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안식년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주권과 섭리가 이 세상 가운데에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 섭리 가운데 나로 시작하는 이야기 말고 주님께서로 시작하는 삶의 이야기를 쓰게 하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모든 아픔, 모든 기쁨, 내 모든 눈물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봉헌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의 정성을 모아 하나님께 헌금을 드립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주님의 것이며 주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마음을 다해 드리는 예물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이 예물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에 사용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